자, 그럼 먼저 우리 정장선 평택시장님 무대로 모셔서 우리 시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
네, 시장님 이쪽 왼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예. 네, 요 거리가 좀 멀어서요. 여러분, 우리 시장님 올라오실 때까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장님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.
자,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 오늘 복장이 마음에 드시나요? 네! 소리가 적으신데. <laughs> 오늘 날씨가 굉장히 요새 뜨겁습니다. 근데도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이종철 현덕면 주민자치 우리 위원장님, 회장님, 그리고 우리 주민자치에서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큰 행사를 하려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평택경찰서에서 많은 우리 경찰 아저씨들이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나와주셨고요. 또 우리 평택소방서 의용소방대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. 또 자율방범대, 그다음에 새마을부녀회 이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러분들이 안전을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여러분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많이 오셨습니다. 특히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 물놀이 아주 굉장히 큰 행사를 주관해 주셨는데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평택호가 본격적으로 개발이 됩니다. 한 2천억을 들여서 보상이 끝났고 또 앞으로 한 3천억을 추가 투입해서 기반시설을 하는 등 앞으로 이제 평택호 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. 앞으로 여러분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또 멋진 관광 명소가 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멋진 하루 되시고 우리 평택 화이팅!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시장님. 네, 우리 시장님께서 올라오셔서 정말 많은 애를 써주신 모든 분들께 또 감사의 인사를 주셨습니다.
네.
우리 정장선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